김제시 농업기술센터는 들깨 수확 시기에 맞춰 수확량을 늘리고 손실률을 줄일 수 있도록 종실용 들깨의 최적 수확 시기를 영농현장 기술지도를 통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종실용 들깨는 유월 하순부터 칠월 초순에 파종하여 시월 중하순에 수확을 합니다. 종실용 들깨의 꼬투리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순차적으로 갈변 성숙하는데 수확 시기가 늦어지면 아래쪽 꼬투리 종자의 손실률이 증가하므로 적합한 시기에 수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실용 들깨는 꼬투리의 가장 위쪽이 약 육십 퍼센트 갈변됐을 때 수확해야 종자의 손실률이 비교적 낮고 정상립의 비율도 증가했으며 수량도 가장 높게 나타납니다. 약 육십 퍼센트 갈변됐을 때 수확하면 백 퍼센트 갈변했을 때 수확한 것에 비해 수량이 약 십 퍼센트 늘어났으며 수확이 늦어질수록 발생하는 나탈 떨어짐에 의한 손실률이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종자 품질에서도 피해 나달 비율이 사 점 오 퍼센트로 낮았고 정상 나달 비율이 구십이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기술 보급과 특화 작목팀에서는 들깨의 최적 수확 시기를 잘 지켜서 종자 손실률은 줄이고 품질과 수량을 높일 수 있도록 농가의 노동력 절감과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되길 당부하였습니다. 문의사항은 김제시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 특화작목팀 오사영의 사오삼삼으로 연락 바랍니다.